안녕하십니까, 백호명리입니다. 오늘은 생활명리학 기초 19강 십성론 7번째 시간으로 일간의 성능 및 비견의 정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관성과 인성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성분이라고 생각되는 게 일단 사주에 있어서 나를 중심으로 한, 나를 극하고 나를 생하고, 그 다음에 내가 생하고 내가 극하는 것들에 대한 중심이 되는 일간에 대해서 금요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시간에 저희가 먼저 오행의 흐름에 대한 어떤 그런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렸을 때 나를 극하는 성분이 관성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관성이 생하는, 그리고 또 나를 생하는 성분이 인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인성이 나를 생한 다음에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생하는 식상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내가 극하는, 그 다음에 이 재성이 있는데요. 결국은 우리가 사주 명리를 공부하는 목적 중에 가장 주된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내가 궁금해서 나의 어떤 미래, 내가 가진 모든 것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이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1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를 들여다본다는 것, 나를 중심으로 세상 상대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가장 단초가 되는 성분이 이제 나인데, 이 나라는 어떤 그 십성의 중심이 되는 내가 말씀드렸지만 이 십성의 통로이기도 하고 심리의 주체자이면서, 그리고 사주팔자의 8글자 중에 연월에서, 그러니까 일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부여받은 태어난 날에 나를 갖다가 어떤 명을 받고 태어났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나에 대한, 그러니까 일간에 대한 정의와 그 다음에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나를 도와주는 성분인 비견과 그리고 겁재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말씀드렸지만 나와 비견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생물학적으로 저희 아버지의 어떤 그 정자의 수가 예를 들어서 뭐 8천만에서 1억 개가 된다고 하는데, 그 1억 개 정도 되는 그 경쟁력을 뚫고 이 세상에 태어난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어나 보니까 지금 현재 인구가 약 70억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 70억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그렇다 그러면 오롯이 나 혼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어떤, 안 그래도 힘든 세상인데, 험하고 힘든 세상인데 굉장히 힘들 것 같지 않습니까? 이럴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성분이 비견이 되겠고요. 일단 비견을 잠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내가 그러면 과연 어떤 이 명리의 주체자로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간단하게 알아보면요. 일단 나라는 성분이 이 하늘에서 일간, 천간에서 일간, 태어난 날에 천간의 기운을 받은 나는 과연 어떠한 목적과 어떠한 방법으로 이 어떤 그 삶을 살아가느냐에 대한 부분을 잠깐 기술을 해보면, 내가 태어난 목적은 물론 어떤 뭐 다른 어떤 그 종교적이나 어떤 철학적인 그런 그 이유가 있겠지만, 명리적으로 봤을 때 일단 나라는 오행으로 봤을 때 오행 성분 중에 나의 목적은 일단 태어난 어떤 그 의무, 그다음 내가 행해야 될 어떤 그런 것들에 포함되는 관성과 그리고 인성을 통해서 내가 창출해내는 무엇을 통해서 하냐면 식상을 통해서 창출해내는 어떤 결과물, 이런 것들을 만들어냄으로써 나의 목적, 나의 태어난 목적이 어떤 뭔가를 이루어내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호랑이는 죽어서 깃털을 남기고 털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그러는데 그 이름에 해당되는 것이 관성입니다. 이게 어떤 나의 어떤 예를 들어서 옛날로 치면은 무슨 뭐 집안의 가문의 대를 이어서 어떤 집안을 갖다가 융성시키고 어떤 부귀 빈천을 갖다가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성분, 또는 국가에서 어떤 부여받은 예를 들어 관리로 나갔을 때 관직에서의 의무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이 되는 관성하고, 그 결과를 갖다 결과값으로 내는 어떤 그 식상을 통해서 내는 그 재성들로 하여금 다시 이 재성이 관성을 이루어내는 그런 여러 가지 순환적인 역할에 있어서 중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나는 나의 목적은 어떤 그 말씀드렸지만 재관, 재성과 관성의 영역 확보를 위해서 살아간다는 그런 어떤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을 약간 좀 피상적이기도 한데, 내가 태어난 목적이 과연 무엇인가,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런 부분은 어떤 종교적인 문제이고 철학적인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말씀드렸지만 명리적으로 봤을 때 나는 어떤 관성과 인성을 통해서 내가 식상이라는 기능성을 유지를 하면서 그 기능성을 통해서 재성이라는 목적과 결과, 그 다음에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성취, 이런 부분도 될 수 있겠고, 또 돈을 버는 어떤 그런 행위들도 될 수 있겠는데, 이 부분의 중심이 되는 것이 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재관을 확보할 수 있겠는데요. 그 재관을 확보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말씀드렸지만 관성과 인성을 통해서 내가 어떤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관인상생이라고 있는데, 이 관인상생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해서 같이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것을 관인상생이 이제 직장 소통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직장 같은 공무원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원으로서 조직에 소속이 되어서 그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것들이 관인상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내가 식상을 통해서 내가 어떤 전문적인 분야라든지 내가 기술을 가지고 내가 어떤 그 재성을 갖다가 창출해내는 그런 어떤 전문성을 바탕으로 하는 식상생재가 있겠고, 또 어떤 힘든 것들을 갖다가 힘든 이 관성이 힘들어하는, 나를 힘들어하는 어떤 것들을 재성을 통해서 통제를 하고 힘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식신제살도 이런 어떤 식상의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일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일간이란 것은 어떤 그 내가 살아가는 기본적인 행태를 유지하는 성능에 있어서, 이 성능에 있어서 나는 이 사주의 주체자이기도 하면서 십성의 통로, 그리고 그다음에 심리의 주체, 일단 나를 중심으로 뭐 어떤 주변의 십성들을 뭐 보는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심리 파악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는 연월 일, 일의 그 천간의 기운을 부여받고 태어난 내가 중심이 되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리고 온 우주와 소통하는 어떤 기본적인 창구인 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지금 일간에 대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내가 살아가는 곳의 목적이 무엇인가, 태어난 이유가 무엇인가, 존재의 목적과 이유를 우리 사주 명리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 재관이라는 영역 확보, 내가 태어난 이후에 그 이유가 어떤 재성의 창출과 관성을 받아들여서 행하는 것, 제가 관성 시간에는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부여받은 임무, 그 명이란 것이 어떤 하늘의 명도 되지만은 태어난 내 나라, 그 다음에 내가 살아가는 그 주위 환경에 있어서 내가 해야 될 어떤 명분이 해당되는 것인데, 이 명분을 어떤 식으로 확보를 하느냐에 대한 방법으로서는 먼저 관인상생이라고 해서 관성이 인성을 생하고 인성이 나를 생해서 내가 결국은 식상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재성을 만들어내는 직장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관인상생이 있겠고, 그리고 내가 나의 어떤 전문적인 기술이라든지 능력을 가지고 식상을 통해서 재성을 창출해내는 식상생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를 들어서 나를 또 극하는 내가 힘든 어떤 그런 관성의 어떤 그 칠살이라고 말씀드렸던 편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재성을 통해서 내가 식상을 통해서 재성을 만드는 이 재성으로 관성을 극복하는 식상 생재와 또 식상 제살이 있습니다. 이 식상 제살이라는 것은 내가 재성을 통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관성을 해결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굉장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식상 행위를 하는 이 소프트웨어라고 해당되는 게 인성이란 건 말씀드렸지만 사주에 인성이 있으면, 정인이 있으면 선생님 가르치는 어떤 그런 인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인성을 가진 나는 식상으로서 어떤 가르치는 전문적인 교육을 하는 식상폐인, 이 폐자가 찰폐자에 해당됩니다. 내가 인성을 가지고 어떤 그 식상 행위를 하는데 그 행위는 남을 가르치고 남을 갖다가 바로잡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을 식상폐인이라고 하겠고, 이것도 없이, 그러니까 식상도 없고 인성도 없이 내가 바로 재성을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이 재생관이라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팔짱 키고 어떤 누구를 시켜서 관성으로 어떤 누구를 뭐 시킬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이 재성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재관의 영역, 재성과 관성의 영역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관인상생과 식상생재, 그 다음에 식상폐인, 재생관 등으로서 어떤 나의 기능, 일간의 어떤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방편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나의 어떤 그런 그 성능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인자가 오늘 바로 나와 같은 내가 만약에 플러스일 때 플러스가 되는, 그리고 내가 마이너스의 어떤 그 음간 성분일 때 마이너스가 되는 같은 성분을 이루고 있는 비견에 대해서 같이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견이라는 것은, 이 견자는 어깨 견자가 되겠습니다. 이 어깨 견자는 나와 나란히 같이 함께 뜻을 하는 어떤 동지, 뜻지자를 포함한 동지의 개념도 될 수가 있겠고, 이 동지라는 것이 중요한 게 정말 나와의 뜻을 같이 하는지 이게 피아 식별이라고 하는데 나와 뜻이 같은지에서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와 뜻이 같지 않은 성분이라 그러면 요 다음 시간에 배울 겁재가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나와 뜻은 다른 소속은 같은데 나와 다른 것이 겁재가 되겠는데, 이 피와 식별이 중요한 것은 나와 뜻을 같이 해야만이 이것이 나에게 어떤 큰 힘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의기투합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그 파워가 될 수 있는 성분인데, 그래서 먼저 피와 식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비견이라는 것은 천간의 기운이 만약에 내가 정화라고 했을 때 만약에 월지가 오화이면 이게 바로 그래서 걸록이라 그래서 나의 든든한 어떤 그 뿌리가 되는 근기, 뿌리의 기운이 되는 그런 것들인데요. 그렇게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나에게 예를 들어서 내가 정화하는데 예를 들어서 또 만약에 어떤 그 성분 중에 요 시지에도 만약에 오화가 있다고 했을 때, 오화가 있다 그러면은 이 성분도 만약에 나의 어떤 그 뿌리가 될 수 있어서 굉장한 세력을 이룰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이 비견이라는 부분들은 예를 들면 옛날에 춘추전국 시대 때 아니면은 쉽게 말씀드리면 그 원탁의 기사같이 어떤 같은 목적을 향해서 one for all, all for one 하는 어떤 그런 목적을 향해서 같은 기사단이 뭉쳤을 때 그 기사에 해당되는 부분들이 이제 어떤 그 세력이 되겠는데, 뜻을 같이 하게 되었을 때 그 뜻이 이 나라를 예를 들어서 바로 어떤 세워보자 아니면 뭐 어떤 적을 물리쳐서 내 나라를 만든다고 했을 때 그 나라를 갖다가 만든다는 게 굉장히 원대한 꿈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성공했을 때는 어떤 원대한 꿈을 품고 어떤 그 목적을 달성했다고 볼 수 있지만, 만약에 실패할 경우에는 굉장히 무모한 성분도 될 수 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역모를 갖다 역모라고 했을 때, 역모라는 것은 이제 정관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세력을 뒤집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성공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역적의 무리들이, 도당들이 성공을 했다 그러면 그 역적이 이제 관이 됨으로써 나머지 그 어떤 그런 그 세력들이 그 무마되면 그것이 어떤 그 세력을 잡을 때는 굉장히 원대한 어떤 그런 꿈이 될 수가 있지만, 목적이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고 만약에 실패했을 경우에는 3대 구족이 멸락이 되고 능지처참을 당하는 굉장히 무모한 어떤 성분의 그런 것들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일간의 성분에서 어떤 나의 주체성이 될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근기가 되는 것이 나의 어떤 그 세력들이 나와 똑같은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이 있냐에 따라서 나의 주체성이라든지, 또는 또 살아가는데 굉장히 이 험한 세상을 혼자서 살아가는 것보다 같이 나를 뜻이 하는, 뜻을 같이 하는 동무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지 않습니까? 자진력도 될 수 있겠고, 어떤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그 파워가 되는 힘이 될 수 있는 추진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견이 사주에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뚝심이나 어떤 그런 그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너무 많아서 또 지나치게 많을 경우에는, 아니면 이게 어떤 뿌리가 너무 강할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아집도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요즘 그 이야기하는 어떤 무모한 행동을 하게 되는 그 꼴통이라는 어떤 그런 소리도 들을 수 있으면서, 그 다음에 이 기본적으로 꼰대라든지 그 다음에 고집이 강한 그런 성분으로도 될 수 있다는 거. 이것은 이 어떤 그 어느 사주 원국과 그 다음에 어떤 그 흐름을 봤을 때 어떻게 이제 보여지느냐는 이것도 어떤 한 장, 종이 한 장 차이 같은 어떤 내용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잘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떤 자립성이나 추진력이 될 수가 있지만, 또 힘이 될 수 있지만, 만약에 반대로 이것이 그 좀 무모한 어떤 그런 것들을 추진하는 데 사용이 된다 그러면은 아집이라든지 꼴통, 고집이 될 수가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 혼자보다는 여럿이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경쟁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어떤 그 주포 같은 그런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성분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피아 식별이 되어야 나랑 뜻을 같이 하는 그런 그 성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건지 봐야 되는데, 이 비견이 있으신 분들은 자존심이 세고 힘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나는 보는데 남은 잘 안 보게 되는, 혹은 못 보게 되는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왜? 내가 주체적이고 자립성이 강하기 때문에 남은 내가 하는 대로 이끌어 올 수 있다, 아니면 해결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나 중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건 되지만, 그게 만약에 상대를 고려하지 않으면 패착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를 반드시 알아가야 되는, 비견이 강하신 분들은, 비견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상대를 먼저, 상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어야 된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비견이라는 건 성능이 굉장히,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자동차가 예를 들어 2500cc 자동차가 있다 그러면 비견이라는 것은 튜닝을 해가지고 플러스 뭐 얼마짜리에 더 그 터보 엔진을 장착한 그런 어떤 그 실행 능력의 척도가 되는 그 용량이 업그레이드 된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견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혼자 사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하기 때문에 실행 능력이 굉장히 파워업이 돼서 용량을 굉장히 발휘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여기에 따라서 또 그 필요되는 가성비가 조금 버는 어떤 나중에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분배하는 어떤 그런 거 봐야 되겠지만은, 이 그 유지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비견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2500cc 엔진에 500, 예를 들어서 뭐 튜닝을 하게 되면 기름이 소모돼도 더 소모되겠지만, 하지만 어떤 그 스피드를 갖다가 증강시켜서 결국 목적을 빨리 달성해서 시간을 앞당겼을 때 그 결과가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비견들은 쉽게 말해서 n분의 1 결과값에 대해서 공정하게 분배할 수 있는 n분의 1의 어떤 성분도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이것은 성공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N빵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결과를 갖다가 잘 발생을 시키게 되면 삼합이나 방합인자와 비슷하게, 상합 방합인자와 비슷하게 내 어떤 일견 비견 성분이 있다 그러면 파워가 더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어떤 결과를 갖다가 좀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갖다가 같이 공정하게 나눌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 겁재라 그러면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겁재는 요거는 n분의 1하고는 좀 약간 공중분배와는 조금 다른, 왜냐하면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경쟁성이 있기 때문에 누가 더 잘함에 따라 그 잘한 만큼 쉐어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비견은 공중분배라고 할 수 있지만 겁재는 요거와는 좀 다른 능력별 직급제로 받는 그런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거와 같이 한번 상반되게 한번 알아놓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공중분배는 성패의 균형에 따라서 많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성공하게 되면 또 성공하는 부분만큼에 대해서 같이 쉐어를 할 수 있겠고 공정하게, 또 이것이 잘못됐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건 네 거 내 거라고 할 거 없이 같이 잘못됐기 때문에 공동적으로 우리가 책임을 지고 이거에 대한 책임을 갖다가 수행을 하자라는 그런 공정분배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견은 결국은 비견이란 것은 내가 어떤 그 식상행위를 통해 가지고, 식상행위를 통해서 어떤 재성을 창출하는데 같이 동업을 하면서 협력을 해서 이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판단을 위한 그런 중요한 가치도 실천해야 되는, 그래서 나 혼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같이 뜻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끼리 공정하게 같이 에너지를 소모를 해서 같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목적 달성을 위한 인자도 될 수가 있습니다. 비견의 어떤 그 사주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요. 이분은 지금 현재 그 72년생으로 원래 52세이신데 마트를 경영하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은 마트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분이신데요. 76년생 용띠죠. 일간의 성능에 대해서, 그 다음에 비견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사례를 들려고 하는 이 사주의 이분이 이제 일간은, 이분은 이제 임수 일간이시고, 자월의 임수라서 굉장히 어떤 제왕지에 있는 분인데, 보면, 굉장히 이 임수, 이 수의 세력이 굉장히 이 겁재, 겁재, 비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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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의 세력이 굉장히 강한 데다가 신자진의 어떤 성분을 갖고 있어서 이 보면 전체적인 수국으로 완전히 뭐 거의 도배되다시피 한 어떤 그런 분이고, 이분은 또 이 갑, 갑, 비견, 비견과 함께 그 다음에 인묘, 인오술, 임묘진, 임묘진의 방합까지 짜게 되면 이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그 목국의 어떤 그런 비겁을 이루고 있고, 이분은 수의 어떤 그런 비겁을 이루고 있으신데, 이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신자진 수국방합이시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없는 게 그 일간, 그러니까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십성이 없는 부분이 있겠죠. 뭐가 있냐면은 이분이 무식상입니다. 무식상이고, 그리고 무재성입니다. 무식상이 뭐냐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내가 식상, 그러니까 내가 생해야 되는 어떤 그런 나의 팔다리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팔다리가 없다고 이 팔이 다리가 없는 게 아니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 뭔가를 해야 되는 그 과정에 대한 그 기능성이 상당히 제한되는 무식상이 그런 어떤 그 내용이에요. 무식하다 이게 아니고요. 기능성이 제한되는 무식상이 있고, 나중에 이게 배우게 무자심리에서 배우게 됩니다만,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재성이라 그러면, 그 무재성이라 그러면 재성을 만들어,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뭔가 좀 부족한 어떤 그런 성향을 띌 수 있는 성분입니다. 하지만 이분이 굉장히 그 입지전적이라고 이제 말씀드리면 좀 뭐한데, 그 대운을 잠깐 써놓았던 이유가, 이분이 이제 고등학교를 그 졸업을 하고 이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뭘 하시냐면은 원래 마트 코너에서 정육점을 이제 시작을 하셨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어떤 그때 이제 어떤 그 이 비견들, 비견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어떤 육가공 쪽 내지는 정육 쪽에 이제 그 간다고 하니까 이분도 이제 시작하셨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떤 무식상의 무재성이라고 했는데, 지금 대운을 보시면 갑인 대운이 보면은 이게 수생목, 그러니까 목이 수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수라 그러면 수생목이 되는 이 목성분이 식상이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대운에서 대운에 20년 동안 대운에 식상 대운이 들어옵니다. 식상 대운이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무재성이었는데 이분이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재성대운이 들어옵니다. <laughs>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무식상은 과정 생략이고 결과를 머릿속으로 연출해내서 결과를 탁 내는데, 그 결과를 내는 재성마저도 사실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마트 정육 코너를 시작을 해서 마트를 인수를 하게 되고요. 이 마트에 설립되어 있는 땅을 또 사게 되고, 지금은 소농장에 임대를 들어가서 이 소농장에 소를 약 한 300두 정도 키우고 있는 분입니다. 무식상 무재성들이라 보니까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무식상의 개운법은 어떤 내가 기능인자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적으로 반복 숙달해 가지고, 반복 숙달이 되면 우리가 왜 인이 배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생활은 팔다리는 없지만 계속 열심히 연마해서 그 육가공하면, 예전에는, 지금은 이게 이제 뭐 그 어떤 그 도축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배송이 되면, 옛날에는 다 이게 한 마리씩 떼와 가지고 이렇게 칼질하고 했었거든요. 그때의 그 기술을 배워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무재성이다 보니까 또 결론을 잘 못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실패에 실패를 거듭해서 이 어떤 노하우와 이 재성적인 깔끔함을 추구하는 그것들을 부단히 연습을 한 다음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 성분이 이 마트의 매출의 반 이상을 정육 매출에서 차지할 정도로, 결국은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해서 부단히 꾸준히 한 길만 걸어가지고, 일단 물론 대운에서 식상대운이 들어오게 되고, 식상대운이 들어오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 어느 정도 또 돈을 벌기 시작해서 이 돈으로 넓히고 사게 되고 다시 이렇게 되고 선순환을 이렇게 가는 그런 인자를 이끌어내는데, 이분하고 같이 일을 했던, 힘들 때 같이 일을 했던 분 중에 독립해가지고 또 그 다른 지역에서 굉장히 기능성 있게 전부 다 제왕이지 않습니까? 제왕 전부 다 잘 나가는 어떤 한 칼 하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정말 한 칼 해가지고 이분들을 다 이분이 내가 관이 있어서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관으로서 이 비겁들을 잘 이끌어 가지고 그 먹고 살게 해주고, 그 다음에 본인도 이렇게 성업을 이룬 경우가 되겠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과 굉장히 또 오랜 시간 동안에 같이 일을 하신 분인데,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겁, 이 목성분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 자세히 보시면 이분들하고 같이 오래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인자가 삼합하고 방합 인자가 있는 게, 신자진 수급 인자를 구성을 할 때 이분이 진토가 있어서 신자진 합의를 이루는 상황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인오 술에 해당되는 화국 인자를, 이분한테는 이제 목의 입장에서는 목을 생하는 것이 목생화지 않습니까? 여기 만약 내가 목이다 그러면 목을 생하는 것이 목생화인데, 이 화성분 술에 해당되는 부분이 여기 술을 가지고 있는 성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그러니까 신자진 수국 수생목이니까 이분의 인성에 해당되는 그 인성방합에 완성하는, 인성방에 완성하는 신자진을 구성하는 성분 중에는 이분이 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가 이분이 진짜 이 거의 뭐 그 정육 같이 일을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은 무식상 무재성이다 보니까 어떤 그 꼼꼼하기로 따지고 기술적인 부분, 이분이 일도 무관입니다. 무관사주인데, 무관에 이제 상관이 무관사주인데 이분이 더 어떤 기술적인 테크니션이나 이런 부분은 더 강한데 굉장히 오랫동안 같이 협업을 해서 이끌어오는 그런 인자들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비견의 어떤 그런 성능에 대해서, 비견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설명드리고자 이분들이 이렇게 이제 그 제 지인들 중에 굉장히 어떤 그 기술적으로나 열심히 성실성으로나 아니면 인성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뛰어나신 분들이라서 사례 예를 들어봤는데요. 비견의 예를 들고자 간단하게 이 사주 명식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복제를 하면서 다시 또 보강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